주원팀 멤버는 박주원, 스티븐, 정우 씨고요. 즈언팀 멤버는 즈언, 장슈, 박한 씨고요. 다이스케 팀 멤버는 다이스케, 제이엘, 차웅기 씨입니다. 사실 또 제일 중요한 또 퍼스널 컬러 여기 겨쿨 이거 다 있거든요.
퍼스널 컬러 뽑기. 네네. 아까 처음으로 1등이 즈언 씨가 있죠?
네.
그러면은 원하는 팀의 어떤 컬러?
저 핑크색이에요.
핑크색.
아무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
그 내 퍼컬이야.
좋아요.
아, 안 돼.
얼굴 엄청 칙칙해졌어요. 누가 먼저 하고 싶어요?
먼저 하고 싶은 팀 있나요?
가위바위보 할게요. 자.
네.
자. 팀.
네.
자. 팀 데리고 팀 데리고 다녀야 돼요.
상의하고 움직여야 돼요. 네.
네네네. 자, 보보가 여기서 가위바위보 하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미안해요, 여러분.
가위바위보. 오. 자, 몇 번, 몇 번?
두 번째.
두 번째.
마지막.
마지막, 여기가 첫 번째. 자, 여기 올라와.
옷도 안 예뻐. 순서도 첫 번째야.
아, 웅기 씨, 그러면 핑크 드려요?
네.
아, 바꿔줄게요, 바꿔줄게요. 에이.
Sweet하다 우리 형.
진짜 너무 달콤하시다.